되었던 대구대학.
네.
뭐 양교 정말 뭐 모든 실력이나 모든 면에서 지금 정말 오 대 오를 갖고 지금 경기에 임하고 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이제 용사급입니다. 구십오 킬로그램 이하 경기인데요. 임성길 선수와 곽수훈 선수의 대결로 영, 용사급은 치러지겠습니다. 대구대학교 사 학년입니다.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신장, 구십오 킬로그램 임성길 선수입니다.
자, 오금 당기기를 주특기라고 있고 씨름 십삼 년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
네.
이곳 상주 공고를 졸업했습니다.
예. 그리고 영남대학교 일 학년의 곽수훈 선수인데요. 백팔십사 센티미터의 신장, 구십팔 킬로그램입니다.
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있죠. 씨름 팔 년 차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.
네. 아, 임성길 선수는 어느새 지금 사 학년 선수가 됐군요. 이 상주 공업고등학교 시절부터 이제 이름을 알렸던 선수 중에 하나죠.
그렇죠. 또 대학교에 들어와서 임성길 선수는 지금 칠 관왕의 금메달을 일곱 개를 지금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.
네. 네.
곽수훈 선수는 아주 입학해서 대학교의 입상 성적은 없지, 않, 없지 않습니까?
지금 일 학년이에요.
그렇습니다.
자, 첫 판인데 빗장거리 시도 밀어치기. 임성길의 빗장에 의한 밀어치기입니다.
어, 임성길 선수는 정말 공격, 방어 빈틈없는 선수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뭐 이미 실업 무대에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마음 놓고 또 경기에 임할 수 있는 선수가 이 임성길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
또 씨름뿐이지 않고 모든 스포츠를 잘하기 때문에 뭐 씨름에도 다양한 기술을 저희들이 함께 볼 수 있다는 겁니다.
네. 빗장거리를 시도하면서 밀어붙였던 임성길, 임성길의 첫판. 확실히 노련미가 느껴지는 사 학년 임성길 선수입니다. 대구대학교가 용사급 첫판을 가져왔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인근에는 상주 공고 졸업생들도 많고 함창고등학교 졸업생들도 많기 때문에 문경시에서도 내년에는 문경시청 일반 실업팀을 창단하기 모든 준비를 다 완벽하게 지금 갖춰져 놓고 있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본부석이나 뭐 이거 문경시 체육회 이춘대 부회장님이나 우리 또 시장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만은 어 이거 씨름이 메카로 탄생된 데는 이곳 문경체육관에서 전국대회를 칠십일곱 번이나 개최했다.
네네.
자, 오늘 본부석에도 고명한 우리 후원회 회장님, 또 우리 이춘대 부회장님, 또 특히 오늘 본부석에는 우리 씨름은 전국 방방곡곡 어느 곳에나 다 다니면서 우리 관전하고 계시는 양도봉 또 주지 스님이 또 오늘 또 본부석에 와 계시네요.
예.
첫 번째 판은 대구대학교 임성길 선수의 빗장거리 기술이
바로 이분이시죠.
자, 그렇습니다.
성공했습니다. 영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.
이 스님은 우리 씨름팬에 특히 에, 많은 어, 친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자, 함께 하면서 우리 씨름을 위해서 오늘 또 먼 길을 진천에서 이까지 또 달려오셨습니다.
아하, 예. 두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. 자, 임성길 선수가 잘 버텼고요. 곽수훈 선수가 공격적인 모습. 아, 덧거리.
자, 중심 한번 보세요.
임성길의 덧걸이.
발이 떨어지지 않고 상대가 들어오는 것을 기다렸다가 바로 자, 덧걸이 이은 또 밀어치기까지.
네.
자, 이런 좋은 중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씨름에서 중심은 들려도 낮은 중심을 잡을 수가 더 있고 또 들리지 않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중심을 갖고 있는 선수가 임성길 선수입니다.
네. 네. 오금 당기기가 주특기인데 앞서 첫 판은 빗장거리, 두 번째 판 승리는 또 덧걸이, 다리 기술을 활용해봤습니다.
저는 더, 더, 덧걸이. 자, 워낙 중심을 낮게 가질 수 있는 능력을 갖고